汉语入门 중국어입문 여행중국어 두 마디 공부하겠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 지금 하는 것부터라도 잘 듣고 발음기호를 익히시면 됩니다. 我想换个大一点儿的房间。我想换个大一点儿的房间。 더블 O, 我, 我 제3성입니다. 이런 억양이. 나라고 하는 말을 我 XIANG 想 시양을 한 음절처럼 연결해서 제3성으로 想 想 이렇게 읽으세요. 이렇게 발음기호 하나하나 보고 익히시면 됩니다. 생각한다는 말도 되고요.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려고 생각하다 이런 말입니다. 삼성자가 두 개 겹치면 我想 이러는 게 아니라 앞에 것이 제2성으로 변합니다. 我想我想 이렇게 읽으세요. 换 HUANG 换换 이렇게 읽으세요. 환 하지 마시고 후 하면 입술이 앞으로 쭉 튀어나옵니다. 호 하면 입 공간이 좀 넓어지는데 호 할 때 입 모양을 만들어 놓고 소리는 후, 후를 내는 겁니다. 보세요. 환 이러지 마시고 환, 환 바꾸다 하는 말을 환이라고 합니다. 지, 끄, 끄 약하게 환, 그, 환, 그 이렇게 읽으세요. 영어의 I'm a boy 할 때 그 A자 같은 역할입니다. 하나의 정도의 뭐 해석 안 해도 됩니다. I am a boy 할 때 그 A자 같은 역할을 이 거자가 합니다. 大一点儿的大 D-A 大 하고 읽으면 크다는 말이 됩니다. 大一点儿一点儿 Y-I 1, 2, 3, 4, 5, 6, 7, 8 할 땐 제1성으로 2, 2, 3, 4, 5, 6, 7, 8, 2 하고 읽습니다. 근데 요 일자가요. 제1성, 제2성, 제3성 글자 앞에서는 제4성이 되고 제4성 글자 앞에서는 2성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一点儿 이렇게 읽어요. 一点儿 D-I-A-N 点이라고 읽는데 点 거기에 이 뒤에 R자 ER이 붙었는데요. E자는 탈락하고 N자도 탈락하고 一点儿 이렇게 읽어집니다. 儿化韵대로 하는 겁니다. 아무튼 귀로 듣고 익히시면서 설명 들어보세요. 一点儿 하면 조금이란 말입니다.
一点儿的 하면 자그마한 라는 뜻이 되는데요. 的자는 경성입니다. 房间 F-A-N-G 운이빨 가지고 밑에 입술을 물었다 띄면서 방, 팡, 팡 하면 안 됩니다. 방, 방 이렇게 읽으세요. J-I-A-N 间 房间 房间 호텔방이나 여관방을 房间이라고 합니다. 我想换一个大一点儿的房间。我想换一个大一点儿的房间。저 좀 큰 방으로 바꾸고 싶은데요. 저 좀 큰 방으로, 조금 큰 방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하는 말을 이렇게 썼어요. 자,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我想换个大一点儿的房间。我想换个大一点儿的房间。我想换个大一点儿的房间。저 조금 큰 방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有一个朝马路的可以吗？有一个朝马路的可以吗？ Y-O-U 有有 이렇게 읽으세요. I have 가지고 있다. 뭐뭇이 있다 할 때 有란 말을 씁니다. 一个 이 거자가 지금 여기서는 경성이지만 원래 제4성 글자입니다. 그래서 一个 이렇게 읽으세요. 1, 2, 3, 4, 5, 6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1, 2, 3, 4, 5, 6 할 때는 1, 2, 3, 4, 5, 6 2 제1성으로 읽고 제1성, 제2성, 제3성 글자 앞에서는 사성으로 읽고 제4성 글자 앞에서는 2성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一个有一个 하나 있습니다 하는 말이죠. 有一个朝马路的 CHAO 朝 혀를 위로 꼬부리세요. 르 할 때 입 모양 가지고 朝朝 이렇게 하세요. 朝란 말은 뭐뭇을 향한 하는 뜻입니다. 马路 M-A 마 L-U 路马路 행길 신장로 큰 길을 马路라고 합니다. 여기가 朝马路的 행길을 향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행길을 향한 쪽, 행길 쪽에 하나 있습니다. 하는 말을 이렇게 썼죠. 可以吗? K-E 可 Y-I 以可以 뭐뭐 해도 괜찮다. 괜찮다는 말을 可以라고 합니다. 마가 붙으면 의문이 되죠. 可以吗? 저 행길 쪽을 향한 방이 하나 있는데 괜찮겠습니까? 되겠습니까? 하는 말을 이렇게 썼어요.
有一个朝马路的可以吗？有一个朝马路的可以吗？ 자, 처음 접하시는 분은 좀 따라 읽기가 힘들죠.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하세요. 有一个，有一个朝马路的，朝马路的，可以吗？可以吗？ 중국말은요, 노래 배우듯 해야 합니다. 음정 박자가 안 맞으면요, 상대방이 못 알아듣습니다. 꼭 방금 제가 읽은 그런 억양으로 읽어줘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我想换一个大一点儿的房间。我想换一个大一点儿的房间。有一个朝马路的，可以吗？有一个朝马路的，可以吗？ 있습니까? 없습니까? 有没有? 없습니다. 没有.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지 않습니까? 想不想？想不想? 바꿉니까? 바꾸지 않습니까? 换不换？换不换? 괜찮습니까? 어떻습니까? 되겠습니까? 안 됐습니까? 可以不可以？可以不可以? 이렇게 연습을 하십시오.